마음이 편안한 곳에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호흡이 고요해집니다. 등받이 의자에 앉아주셔도 좋습니다. 얼굴의 긴장도 조금 풀어주시고 편안한 미소도 만들어 봅니다. 하나 되기 명상은 나무나 꽃, 그림, 액자 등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전체 풍경도 좋습니다. 시각으로 대상을 하나 정하고 눈을 반쯤 감습니다. 반개라고 합니다. 이제 나무를 바라봅니다. 나의 의식이 나무에 갑니다. 그대로 머물러 줍니다. 조금 흐리지만 편안한 에너지로 바라보기를 합니다. 나의 의식은 수많은 생각이나 감정 현상에 왔다 갔다 합니다. 멍 때리기처럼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편안하고 고요하게 몸의 긴장이 내려갑니다. 많았던 생각이 줄어듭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알아차리고 다시 대상에 머물러 줍니다.
나의 의식이 나에게 머물러 있을 때 오감의 작용과 감정의 느낌으로 우리는 힘들어합니다. 내 의식이 나에게서 대상으로 이동하고 머물면 불편한 자극도 생각, 감정도 사라지고 조절됩니다. 고요한 명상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은 자신이 느끼는 것보다 이상으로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바디로 나의 의식이 확장됩니다. 평화로워집니다.